운전면허를 통과해서 면허증을 발급받았어요. 제가 이 면허증을 따기까지 총 들었던 비용이
필기 7,500원, 기능 18,500원, 임시면허증 3,500원, 도로주행 25,000원, 그리고 학원 10만원, 면허증 7,500원 해서.
건강검진 비용까지 해서 총 16만 8천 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가격에 면허증을 딸 수 있었던 방법과 제가 준비했던 과정들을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우선 모든 분들이 이 가격에 하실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두 가지 조건이 만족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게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불합격이 없을 경우, 한 번에 통과해서 재시험 응시료가 발생하지 않을 경우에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나에게 운전을 가르쳐줄 수 있는 주변 지인이나 가족이 있는 경우,
단순히 운전면허증만 가지고 있는 분들이 아니라 차도 소지하고 있고 또 운전 경력이 좀 많으셔서 나를 침착하게 가르쳐줄 수 있는.
주변 지인분들이 꼭 있으셔야 이 방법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나는 이 두 가지 조건에 해당하지 못한다, 그리고 나는 좀 뭔가 불안하고 덤벙거리는 성격이다 하시면 마음 편하게 학원을 끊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로 제가 필기를 어떻게 준비했냐면요. 저는 운전면허 어플을 통해서 공부를 했는데 운전면허라고 검색하시면 첫 번째에 운전면허 플러스라는 어플이 있어요. 저는 이 어플로 공부를 했고요. 이 어플은 그냥 지하철 같은 데서 막 이동 시간에 여러 번 보면서 공부를 했고, 시험 직전에는 틀린 문제를 모아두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새로운 문제를 풀기보다는 틀린 문제 위주로 오답을 정리를 했었어요. 그리고 응시는 검색창에 운전면허라고 검색하시면 제일 첫 번째 도로교통공단 안전운전 통합민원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이 사이트에서 필기, 기능, 도로주행 모든 시험 여기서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 운전면허를 따기 위해서는 교통안전교육을 2시간을 들어야 하는데요. 학원을 다니시는 분들은 학원에서 해주는데 저처럼 학원을 다니지 않으신 분들은 직접 이렇게 운전면허 시험장에 가서 2시간 교육을 들으셔야 돼요. 교육을 들으시고 난 뒤에 바로 필기를 신청을 해서 필기시험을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기능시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기능시험이 가장 돈이 많이 든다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아는 일반 그런 운전면허 학원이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는 실내 운전 연습장에서 운전을 배웠어요. 실내 운전 연습장은 실제 자동차 내부처럼 모든 게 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만 다른 거는 화면이 시뮬레이션 화면으로 되어 있어요. 기능 조작법이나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다 알려주시고 우리는 지정된 코스를 그 화면을 통해서 이렇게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승차감은 전혀 느낄 수가 없고요. 단순히 이렇게 조작 방법 같은 것들을 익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사실 기능시험 자체가 속도는 거의 내지 않고 조작 방법을 중점적으로 다루는 시험이기 때문에 저는 실내운전 연습장에서도 충분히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4시간 연습하는데 10만 원이 들었어요. 2시간, 2시간씩 총 이틀을 공부해서 바로 기능시험을 받고 합격을 했습니다. 이 시뮬레이션 운전 연습의 장점이라고 하면 사실 실제 차보다 조금 더 가벼워서 조금 예민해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을 조금 기를 수 있게 되고요. 실제 차로 연습을 하게 된다면 우리가 어떤 코스에서 막혔을 때 그 부분을 빠져나오지 못하면 다음 걸 진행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이 시뮬레이션은 틀린 구간만 이렇게 연습할 수 있고 정말 연습을 다양하게 오래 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승차감이 없어서 실제로 시험장에 가시면 이제 엑셀이나 브레이크를 이렇게 눌러보시면 실제 차가 움직이잖아요. 그거에 살짝 놀랄 수 있는데 그것만 침착하게 잘 넘긴다면 그 외의 시험들은 원래 연습하던 대로 하시면 충분히 통과하실 수 있어요. 기능시험의 커트라인은 80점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80점에 합격을 했고요.
실제 시험장에서 많은 분들이 직각 주차하실 때, T자 주차하실 때 감점이 정말 많이 되고 탈락을 하시는 걸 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20점을 완전 초반에 깎아버리고 T자 주차 완벽하게 해서
통과를 했어요. 그 다음은 이제 도로주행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도로주행 같은 경우에는 그 임시 면허증 이 있으셔야 실제 차로 운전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임시 면허증은 기능을 보신 다음에 이렇게 종이에 배부가 되고요. 운전을 하실 때는 뒤에 초보 운전 이렇게 붙여가지고 운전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도로 주행을 연습하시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 코스를 외우고 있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 미남이 운전 연습 코스를 보고 외웠었어요. 근데 거기 선생님이 정말 친절하게
신호 같은 것도 다 설명을 해주시고 실제 코스에서 유리한 방법으로 차선 변경하는 방법도 다 알려주시기 때문에 유튜브로 먼저 그 코스를 다 외우신 다음에 실제 차로 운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도로주행 코스를 엄마랑 한 번 돌고 언니랑 한 번 돌고 언니 남자친구랑 한 번 돌고 해서 이렇게 총 3번을 돌았고요.
도로 주행 코스 외에 좀 이렇게 차가 없는 곳에서 엑셀이나 브레이크 밟는 연습을 좀 했었어요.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급가동이랑 급브레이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연습을 해주신 다음에 도로 주행 코스를 천천히 돌아보시면 저처럼 3번 정도는 돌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시간이 좀 더 여유로우시다면 조금 더 여러 번 돌아주시면 금방 익힐 수 있습니다. 도로주행은 정말 코스를 외우는 게 전부예요.
바로 결과를 알려주실 줄 알았는데 바로 결과를 안 알려주시더라고요. 감독관마다 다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랬어요. 그래서 시험은 사실 한 15분 정도밖에 안 봤는데 총 걸린 시간은 1시간 정도였어요. 기다리는 것까지 포함해서 1시간 정도 걸렸고요.
그렇게 해서 제가 운전면허를 발급받게 되었습니다.